아, 오늘 피폐하게 나왔어요.
그렇죠. 괜찮으세요? 네. 볼터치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더.
카메라가 한 번씩 여기 얼굴이 보여요.
음.
시간 시간.
네, 확실히
어떻게 자르?
갑자기 너무 넓게
너무 무서워가지고.
엄청
와, 진짜 무거운데?
진짜 무겁더라고요.
너무 무거운데?
다음 결혼식은 그 네 아들 결혼식. 혼주.
와, 예쁘다. 다르네. 때깔이 다르네.
나 기본이야.
어딜 봐야 될지.
여기 부분? 이쁘네요. 이제 편하게 있어도 돼.
거기.
음.
막 계속 내 목소리 들어가서 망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영상? 어, 아주 좋아.
음, 이쁘다.
아가씨들이 일로 오시고. 아침에 볼 때랑 어떻게 달라요? 지금 서로?
많이 다른데요.
어. 많이 다른데요? <laughs> 이 모습 보려고 얼마나 준비했어요?
이젠 못 볼 거예요, 다시는.
어. 다시 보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어.
오빠 자꾸 인터뷰.
어. <laughs>
설마 너도 그거 하냐?
나 유튜브 올래, 오빠.
하냐?
응.
원래 한 달 계획 웬만한 업로드
인사해, 오빠. 렌즈 오빠. 이렇게 가버린다고? 괜찮지?
여기 삼 인 이상 이용이야 돼.
렌즈 오빠. 근데 좀 불편하네, 그치? 이게 자꾸 카메라가, 카메라 여기인데 이걸, 이걸 보면은 눈이 약간, 눈이 약간 이렇게 사시처럼.
응. 아, 이거 봐 그러면. 이거 봐. 아니야, 나쁘지 않아. 아닌가? 한번 실험해보자. 너 얼굴 반이 안 나와요. 여기 이 화면에 봤을 때 이 화면 한 오 초 보고 이 화면 오 초 보고 해보자. 그럼 사라져. 하나, 둘, 위에 거.
밑에 거?
하나, 둘.
됐어.